네, 아, 아자그 발표를 시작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이제 AWS 서버리스에 초점을 맞춘 이제 기술 지원을 이제 서비스로서 제공하는 이제 서버리스 오퍼레이션이라는 회사에서 소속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많은 AWS 분야 중에서도 이 프론트엔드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AWS 구성을 이제 소개를 드리고. 그때 이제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서버리스를 선택을 했느냐 그리고 이제 서 호스팅 환경을 서버리스로 어떻게 마련하는지에 대한 이제 그런 판단 기준이라든지 이런 정보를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이제 요즘에 이제 프론트엔드 애플리케이션이 이제 다양한 형태로 진보가 되고 또 워낙 변화가 좀 빠른 분야이기도 해서 이 트랙 테마이기도 한 서버리스라는 맥락에서 어떻게 다룰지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굳이 컨테이너라든지 서버 관리에 대한 이제 깊은 지식을 갖추고 있지 않아도 이 목표를 달성을 하고 또 우리가 본질적인 이제 가치 실현에 방점을 둔 서버리스를 활용을 함으로써 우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 및 하고자 하는 바를 이제 빠르고 충분하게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보다 많은 분들에게 이제 선택지를 드리고자 이 테마를 선정을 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어제도는 크게 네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이제 최근까지의 웹 개발 및포론트엔드의 개발 트렌드를 큰 틀에서 일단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그 지금까지 웹 호스팅을 하기 위한 일반적인 이제 AWS 서비스와 구성을 먼저 말씀을 드린 다음에 서버리스 호스팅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최근 프론트 엔드의 변화에 발맞춰가지고 새롭게 출시된 AWS 서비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서비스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마지막에 이제 그 우리가 개발 현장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트러블 슈팅이라든지 뭐 이런 각종 팁을 알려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최근까지의 프론트 개발 트렌드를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전통적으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한다고 했을 때 이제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요소들을 간단하게 먼저 픽업을 해 봤습니다. 일단 필수적으로 이제 웹 서버를 프로비저닝을 해가지고 앱을 가동을 하고 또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고, 대개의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브라우저랑 쿠키를 사용을 해가지고 상태유지를 기본으로 하는 이 스테이트풀한 이제 그런 PHP라든지 JSP와 같은 이제 서버사이드 템플릿을 많이 사용을 해왔지 않나 싶습니다. 또 이제 최근에 이제 최근에는 이제 각광을 받고 널리 사용되고 있는 이제 클라우드 클라, 클라이언트 사이드의 이제 자바스크립트에 관해서는 어뭐 예를 들면 이제 UI의 비주얼적인 효과라든지 뭐 제한적인 동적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jQuery 같은 라이브러리를 우리가 주로 이제 사용을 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게 지금과 같이 고도로 추상화가 되고 복잡해진 이 자바스크립트 기반의 라이브러리가 각광을 받기 전에는 직접 우리가 HTML의 그 이제 요소라든지 셀렉터 이런 걸 사용을 해가지고 도움을 조작하는 방법이 널리 쓰여, 쓰였던 시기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전통적인 애, 애, 웹 애플리케이션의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먼저 브라우저에서 해당 페이지 URL을 받아서 웹 서버에 요청을 보내고 HTML 문서를 응답을 받아가지고 이제 브라우저에서 그리는 이제 그런 형식이 이제 기본이었던 것 같습니다. 포스트 요청을 보낼 때도 우리가 브라우저에서 정해진 스펙대로 동작을 하도록 화면을 이렇게 넘겨가면서 리로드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개발을 진행을 해왔지 않나 싶습니다. 뭐 이게 기본적인 이제 웹의 원리이기 때문에 지금도 이 구성에서 크게 달라진 점은 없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이제 페이지의 라이프 사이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이제 이러던 와중에 본격적인 이제 프론트엔드 애플리케이션의 개발의 시대를 열었던 게 바로 이 SPA 싱글 페이지 애플리케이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브라우저에서 먼저 해당 웹 애플리케이션의 URL 요청을 보내면 앱을 그리기 위한 이제 루트 요소만 두고 실제 이제 앱의 소스 코드는 자바스크립트가 이제 번들화되고 경량화된 그런 소스 코드를 한 번에 불러와 가지고 모든 화면을 이제 동적으로 제어하는 이제 그런 방식이 이제 쓰이게 됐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라이브리, UI 라이브러리인 리액트라든지 또 뷰나 인귤러 같은 이제 그 프레임워크들이 여기에 해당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웹 앱을 이제 호스팅한다고 을할때 별도로 이렇게 웹 서버를 이렇게 이제 운용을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정적으로 이제 어셋 파일들을 미리 마련을 해가지고 자바스크립트 파일로 이렇게 이제 배포를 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정적 컨텐츠로 배포를 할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하나의 큰 변화가 있지 않았나 싶고요. 이게 또 다른 특징이라면은 또동쪽으로 화면을 이렇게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REST라든지 이런 것들을 위시한 웹 API를 이제 따로 개발을 해서 비동기 통신으로 이제 필요한 데이터를 취득하는 방식이 유행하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게 이른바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뭐 브라우저 API로 치면은 뭐 X, XML HTTP r e q u 라든지 f 치라든지 이제 이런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해가지고 필요한 데이터를 뭐 JSON 혹은 XML로 이렇게 취득을 하는 그런 방식이 이제 많이 쓰게 되지 않나 았 싶습니다. 이게 자바스크립트 기반으로 이렇게 만들면 테스트를 쓰기도 쉽고 또 이제 가상 놈이라든지 여러 가지 새로운 개념이 많이 나와가지고 프론트엔드 개발의 이제 트렌드의 이제 판도가 바뀌었던 그런 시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제 Node.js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자바스크립트로 개발하기 쉬운 이제 생태계가 조성된 이 것도 이제 큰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자바스크립트의 생태계가 생기고 이제 개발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SPA의 단점도 존재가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검색 엔진 최적화라든지 이런 부분인데, 뭐 구글 같은 검색 엔진에서는 이제 크롤링하는봇이 자바스크립트도 이제 생성을 해가지고 아 실행을 해가지고 이제 렌더링을 해서 이제 인덱싱을 해주는 이제 그런 얘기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은 이제 뭐 OGP를 이제 동적으로 바꿔준다든지 구조화된 HTML 문서를 해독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SPA가 아무래도 약점이 좀 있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오늘 이제 다른 세션에서도 이제 클라우드 프론트랑 람다 엣지를 사용해서 이런 부분을 동적으로 해결하려는 이제 그런 내용이 있었다 있었기는 하지만은 어 이게 이제 SPA라는 이제 큰 틀에서 봤을 때어 그런 이제 검색엔진 최적화가 필요가 없는 쪽으로 이제 개발할 때 많이 선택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리액트로 개발하시는 분들은 넥스트 j s 라든지 뷰로 개발하시는 분들은 넥스 j s 라든지 뭐 이런 이제 서버사이드 렌더링을 이제 애플리케이션으로써 이제 동작을 할수 있게 해주는 이런 자바스크립트 프레임워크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은 했습니다. 이게 이제 응답이 나가는 이제 그 나갈 때 HTML로 이렇게 이제 나가는 그런 이제 렌더링 형식이 가능해지게 됐기 때문에 그 SP의 이런 단점들을 보완하면서도 동적인 컨텐츠를 좀더 만들기 쉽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싱글페이지 애플리케이션의 또 다른 단점으로는 이 상태 보존이 없는 그 스테이트리스한 형태의 데이터 통신이 필요했던 점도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각종 뭐 액세스 토큰이라든지 보통 이제 재소웹 토큰 이런 걸 많이 이용을 하고 또 리프레시 토큰이라든지 이런 이제 뭐 유효 기간이 정해져 있고 약간 그 토큰 자체의 휘발성을 높이는 형태로 API 호출 시에 뭐 인증 및 인가 이런 걸 이제 컨트롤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아까도 얘기했을 때 c o r s 라든지 이런 이제 크로스사이트 아, c r s 크로스 오리진에서 이렇게 이제 통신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정을 해줘야 된다든지, 어또뭐 크로스사이트 스크립팅 같은 이제 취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런 토큰을 뭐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쿠키에 뭐 HTTP o n 속성을 붙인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한다거나 이런 게 상당히 이제 SP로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서버 사이드 렌더링을 선택을 하면은 이런 부분을 이제 같은 오리진에서 프론트엔드와 백엔드를 동시에 개발을 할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형태가 더 있는데, 이제 정적 사이트 생성기라고 그러죠. 스테틱 사이트 제네레이션인데, 그 여기서 또 다른 형태의 이제 개발 트렌드로서, 이게 예를 들면 블로그라든지, 뭐, 뉴스 사이트라든지, 이런 이제 컨텐츠 하나하나의 수정 빈도는 적은데, 그 새로운 컨텐츠를 뭐 추가를 이제 하는 경우가 있는 경우, 또 이제 같은 페이지 안에서 이제 동적 페이지, 동적 이제 요소가 그다지 필요가 하지 않는 경우, 어, 그리고 또 클라이언트에서 느끼는 반응성을 가능한 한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기, 끌어올리는 게 필요한 경우. 예를 들면, 페이지를 이제 처음 딱 열었을 때, 딱 페이지가 뜨는 그 속도를 엄청나게 높이고 싶다든지, 이제 그런 식의 이제 그 요건이 있을 때는, 이제 이런 SSG라는 개발을, 트렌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미리 각 페이지를 HTML로 런, 렌더링을 해놓고, 그 어색 파일을 생성을 해가지고, CDN을 통해서 고속으로 배포하는 형태인데, 어, 리액트의 경우에는 뭐, 개칩이라든지, v 브의 경우에는 뭐, 그리썸이라든지, 이거 말고도 더 여러 가지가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런 정적 생성기의 특징으로서는 이제 뭐 CDN을 사용한 이제 빠르고 반응성 좋은 이제 배포 그리고 이제 정적 사이트로서 동작하기 때문에 보안 리스크도 적고 또 CDN으로 배포하니까 이제 그 스케일에 관해서는 이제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일하고 있으면서 자주 있었던 일인데 이제 TV 방송국에서 이제 어떤 회사라든지 상품에 대한 이제 그 소개를 해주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상품 예를 들면 어떤 새 상품이 이제 출시가 됐는데 그걸 t v 에서 이렇게 딱 올려주면은 사람들이 그 사이트를 한 번에 딱 보니까 대개 경우는 이렇게 터지는 경우가 이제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미리 그 정적 사이트 생성기로 그 상품 소개 페이지를 페이지를 이제 미리 어~ 그~ 이제 배포를 해 놓고 그걸로 홍보를 하면은 이제 그~ 이제 서버가 터져가지고 잠재적인 고객들이 그 페이지를 이제 못 본다 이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안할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하는 방법에서도 쓸 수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또 이제 이 정적 사이, 사이트 생성 같은 경우에 각페이지에 이제 OGP라든지 아니면 각종 메타 정보 이런 것도 기사별로 이제 미리 빌드를 해가지고 정적으로 배포하기 때문에 검색엔진 최적화에도 막뭐 크게 어려움 없이 대응을 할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적 사이트 생성기와 관련해 SSG랑 SSG랑 이제 관련을 해가지고 Jamstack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주로 이제 정적 사이트 호스팅을 하는 이제 AWS 말고 다른 서비스들도 있기는 한데 그 이제 자바스크립트 기반으로 된 개발 프레임워크를 사용을 해서 페이지를 구성하는데 필요한 데이터는 이제 웹 API 혹은 그래프QL 이런 걸로 이제 취득을 하고, 이용을 해서 취득을 하고, 이제 페이지 내용은 마크업으로 써내려 갈수 있는 형태의 이제 그런 웹앱 구조를 이제 말하는데, 뭐 일반적으로는 워드프레스 같은 CMS를 이제 단순히 이제 기사 작성이나 메타 정보를 보관하기 위한 툴로서만 사용을 하고, 그 이제 화면이라든지 아니면 페이지 자체는 이제 따로 자바스크립트로 이제 그 개발을 해서 이렇게 이제 만들 수가 있는 이제 그런 형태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헤드리스 CMS를 그래 가지고 그 워드프레스도 그냥 단순히 데이터를 그냥 집어넣는 뭐 이제 그런 용도로 API로 불러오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최근에 이제 프론트엔드 개발 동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뭐 사실은 이거 외에도 뭐 ISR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새로운 개념이 좀 많이 있습니다만은 가장 이제 핵심적인 세 가지, 이거 SPA, 그리고 SSR, 그리고 SSG라는 이세 가지 형태가 일단 기본적인 형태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런 구조의 프론트 엔드 애플리케이션을 AWS에서 어떻게 배포를 할수 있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일단은 일반적으로 웹 호스팅을 할때 어, 어떤 AWS 서비스들이 쓰이고 있는지 간단하게 보고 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뭐 클래식한 경우, 클래식한 구성의 경우에는 이제 뭐 웹서버를 일단 EC2로 두고 혹은 이제 ECS의 EC2 모드로 이렇게 이제 두고 어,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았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거의 이제 r g 게이트 같은 걸 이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제 서버 사이드 렌더링이 필요한 경우에는 r g 게이트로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정적 이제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S3라든지 클라우드 프론트를 이용을 해서 배포를 하고. 또 이제 이게 최근에는 이제 앰플리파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앰플리파이를 기본적으로 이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엠러너라고 이제 컨테이너를 이제 파게이브 보다도 조금 더 추상도를 올린 조금 더 편하게 쓸수 있는 서비스가 나와가지고 이것도 같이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이제 뭐종래의웹호스팅을 위한 기본적인 아키텍처 예시인데요. 이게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형태의 프론트 엔드 애플리케이션에서 일단은 이제 SPA랑 SSG 같은 경우에는 정적 호스팅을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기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S3랑 이제 클라우드 프론트를 이제 같이 예, 사용하는 이런 이제 형태가 많을 것 같고요. 그오리지널 액세스 아이덴티티를 설정을 해서 클라우드 프론트를 통해서만 S3에 있는 어에 액세스를 할수 있도록 설정을 하는 이런 형태가 예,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이제 SPA라든지 SSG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심플한 구성만으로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하지만 이걸 하기 위해서도 사실은 이제 클라우드 프론트의 각종 설정, 뭐 S3의 보안 설정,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에서는 이제 표시를 생략했지만은 도메인 설정이라든지 뭐 ACM에서 증명서를 발급을 받는다든지 뭐 각종 캐시 설정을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어, 설정이 좀필요 하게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SSR에 관한 부분인데요, 서버 사이드 렌더링에 관해서는 뭐이 이름에서도 알수 있듯이 Node.js를 실행할 수 있는 실행 환경, 즉 이제 서버가 필요 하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가장 클래식, 클래식한 구성이라고 할수 있는 게 여기 왼쪽에 있는 EC2를 사용하는 방식이죠. 어, 복수의 가용 영역에 걸쳐서 인스턴스를 배치를 하고, 이제 스케일이 필요하다면 오토 스케일링 설정을 또 해주셔야 되고, 또, 물론 이제 기본적인 VPC라든지 뭐 가용 영역 서브넷 이런 거를 이제 설정을 해주고, 어, 뭐 사실 슬라이드에서는 생략을 했지만은 뭐 데이터베이스가 따로 있는 경우에는 또 프라이빗한 서브넷을 만들어서 이제 데이터베이스 서비스, RDS 같은 걸 배치를 하고 인스턴스 통신을 할수 있는 이제 경로를 이렇게 설정을 해주셔야 되죠. 이런 이제 복잡하게 들릴 수 있는 좀 절차를 좀더 편하게 그리고 이제 도커 컨테이너를 이용해서 구축할 수 있는 서비스가 ECS 파게이트죠. 이거 이제 가운데인데 그 ECS를 파게이트로 이용을 할때게 어, 리소스 스펙만 설정을 하면은 이제 스케일 및 배포 같은 거를 AWS가 매니지 매니지드로 이렇게 이제 컨트롤을 해주기 때문에 테스크 어, 정의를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컨테이너를 구성을 하고 또 ALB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각종 상세한 설정에 대응하는 이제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지금 이제 서버 사이드 렌더링을 이제로 이제 개발하고 있는 많은 앱들이 이 구성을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 이제 트랙이 서버리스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SPA 및 SSG 그리고 SSR 이런 거를 서버리스에 포커스를 두고 어떻게 구현을 하는지 어떤 부분을 신경을 써야 되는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이제 말씀드린 파게이트도 서버리스 서비스의 일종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요. 이게 이제 여전히 VPC 같은 네트워크 설정이 또 필요가 하고 필요가 되고 또 이제 ECS라는 컨테이너 서비스에 대한 이해도 어느 정도는 필요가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서버리스적인 이제 어프로치라든지 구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이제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좀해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사실은 처음에 이제 이 호스팅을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기 전에 어느 시스템이든 공통적인 부분이긴 한데요. AWS에서 어떤 형태의 애플리케이션이나 시스템을 구축을 하던지 간에 공통적으로 고려해야 될 상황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AWS에서는 Well Architected, well -Architected Framework라는 이제 훌륭한 가이드라인과 평가 지표가 있죠. 이 Well Architected, Architected Framework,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러면 아키텍티드 프레임워크라는 데서는 이제 여섯 가지 원칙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러는데 사실은 원칙보다는 그 원칙을 사용을 해서 지향을 하는 목표가 있는데 그걸 이제 여기 있는 다섯 개 항목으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제 일단은 빠른 배포가 가능해야 되고 우수한 성능이 이제 물론 이제 보장이 돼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인프라 구성을 효율적으로 이렇게 짜야 되고 탄력성이 있는 시스템으로 그리고 이제 보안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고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은 서버리스 호스팅을 할때 어떤 부분을 이제 중점으로서 생각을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이제 제가 생각하는 어, 세 가지 그 전략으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먼저 프론트엔드의 설계 및 디자인, 패, 디자인 패턴을 확실하게 이제 정의를 좀 해야 되는 어, 그런 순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디자인 패턴을 확실하게 정의를 해야 이제 그 우리가 어떤 AWS 서비스를 이제 그 사용을 해야 되는지 결정을 할 수가 있고 또이 앱을 이제 확장을 한다든지 추가적으로 개발을 한다든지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이 구성으로 과연 어디까지 갈수 있을까 이런 거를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먼저 일단은 어떤 AWS 서비스를 쓸지를 생각하기 전에 어떤 프론트엔드 앱을 어떻게 만들 건지에 대한 어 생각을 이제 먼저 정리를 해두셔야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버리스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페이퍼 유스, 저 종량제이기 때문에. 어, 동일한 환경을 얼마든지 늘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아무리 환경을 많이 만들어도 사용하지 않으면 요금이 거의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어, 동일한 환경을 얼마든지 간단하게 빠르게 늘릴 수가 있고 또 그래서 이제 CICD의 효과나 이점을 극대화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개발 시작과 동시에 CICD를 구축을 먼저 해놓기를 강력하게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 만약에 리전 장애가 일어나더라도 보통 서버리스 한다 그러면은 AWS가 뭐 이제 뭐 장애가 난다거나 하는 경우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런 이제 얘기도 많이 있지만은 사실은 이제 서버리스로 구성을 하게 되면 리전 장애급에도 그냥 바로 다른 리전에 배포를 해버려서 스위칭만 해주면은 금방 서비스를 복구를 할수 있는 그런 형태로 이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CICD가 잘 그렇게 구축이 되어 있으면은 얼마든지 이제 그런 부분을 대응을 해 나갈 수가 있고 또 이게 다른 구성보다 상당히 그게 빠르게 또 이제 저렴한 코스로 트 이렇게 이제 할수 있기 때문에 어이 특히 이제 애자일 개발 같은 걸 하면서 릴리스 민도 같은 걸 자주 가지신다면은 서버레스는 최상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니지드 서비스죠. 이거는 이제 가능하다면 풀 매니지드 서비스로 구성을 하시고 운영 비용을 최소화를 할수 있는 선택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모든 케이스에서 뭐 서버리스나 뭐 이제 람다 이런 거를 선택해야 될 필요는 없지. 없고 또 적절하지 않은 케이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거는 판단을 해서 이제 그 최사 선택을 해야 될것 같지만은 어어 예, 사실 이제 서버리스로 이제 대응이 가능한 케이스들도 충분히 많고 또, 이제, 그, 뭐, 서버리스가, 이제, 단순히 MVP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미니 사이즈를 하는 그런, 이제, 워크로드나, 뭐, 어, 그런 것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앞에서, 사실은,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구성이 앞에서 말씀드린 구성은 좀 똑같긴 한데요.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구성을 많이, 하, 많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서버사이드 렌더링 같은 경우에는, s 이 a g a 를 쓰고, 또, 이제, 정적 호스팅 같은 경우에는, 어, 클라우드 프론트랑 S3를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이제 섞다기보다는 같이, 쓰, 같이 쓰는 이제 이런 형태가 이제 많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람다로 렌더링을 하는 방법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어, 클라우드 프론트를 일단 앞에다 놓고요. 어, a i g API 게이트웨이를 이제 프록시 API로 설정을 하셔서 리퀘스트 페이로드를 람다로 그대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제 여기서는 지금 안 적었는데 클라우드 프론트를 람다에 지 클라우드 프론트에서 람다엣지를 직접 불러가지고 거기에서 렌더링을 하는 방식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이 정적 파일 같은 경우에 뭐 다른 이제 어셋 파일이라든지 뭐 그, 그 이미지 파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S3에 이제 배치를 해가지고 어, 이거는 이제 클라우드 프론트에서 이제 각 패스별로 이제 조정을 한다든지 해가지고 어, 통신량은 물론 이제 줄이는 노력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이제 Next.js라든지 Nux.js Next 같은 경우에는 람다에서 실행을 할수 있는 빌드 모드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람다로 충분히 실행을 해서 앱을 돌릴 수 있다는 점을 일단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람다를 이제 굳이 이용을 하지 않더라도 더욱더 추상화된 이 매니지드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이게 좀, 어, 굉장히 이제 좋은 이제 서비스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이제 일부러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이제 넣어봤습니다. 이 이제 일반적으로 앰플리파이 인데요. 이게 이제 이 앰플리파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그 클라우드 프론트랑 S3를 이제 같이 사용하는 패턴이랑 이제 거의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우리가 수동적으로 수동으로 이제 여러 서비스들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세팅을 해야 되는 부분을 앰플리파이 같은 경우에는 앰플리파이 콘솔 안에서 거의 대부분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뭐 도메인 설정이라든지 증명서 발급이라든지 CICD라든지 이런 게다 빌트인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대부분의 것들을 해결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앰플리파이가 정적 호스팅만 하는 게 아니고, SSR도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Next.js 같은 경우에는, 어, Next.js만이지만, 현, 현 시점에서는, Next.js에서 이제 그 서버사이드 렌더링을 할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용하셔도 충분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이제 호스팅을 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SSR 같은, 일반적인 이제 그 서버사이드 렌더링 같은 경우에도, 그 n 런너가 출시가 돼 있고, 이제 이 엠노러라는 게 파게이트를 더욱 더 이제 사용하기 편하게 어, ECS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많이 알지 않아도 어느 정도 사용을 할수 있는 이제 그런 서비스이기 때문에 엠노러를 어, 사용해 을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이제 앰플리파이 콘솔인데요. 어, 이게 이제 일단은 이 앰플리파이 콘솔에다가 그 이제 자기가 개발을 하고 있는 어, 뭐 코드 커밋이라든지 기 b 이라든지 이런 포지토리를 연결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제 이 프레임워크가 감지가 돼서 그 이제 빌드를 할수 있는 이 설정이 자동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다그 생성이 돼서 이렇게 나오, 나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대로 그냥 이제 그 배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 테스트라든지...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우리가 흔히 CICD 파이프라인을 이제 구, 성을할때 필요한 이제 기본적인 부분들이 이 콘솔 안에서 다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제 그 편하게 개발 경험을 좋게 가져가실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적 호스팅 외에도 이 Next.js 같은 경우에는 SSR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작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실제적인 이제 구, 구조 자체는 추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이지는 않습니다만은 클라우드 프론트랑 람다 엣지 조합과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앰플리파이라든지 람다라든지, 이런 걸로 서버리스를 이제 서버리스로 호스팅을 했는데, 아, 이게 이제 익숙하지 않다면 이런 걱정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서버리스로 얼마만큼 방대한 양의 트래픽이 대응이 가능하냐, 또 이제 사용량이 많으면 요금이 막 천정부지로 치솟지 않을까, 이런 이제 걱정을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물론 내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가능하다 안 하다 이 자리에서 이제 확실하게 얘기 드리기는 좀 힘들지만은 어느 정도 노력을 해서 이제 그이 부분을 이제 극복을 할수 있는 여지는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미리 로 테스팅을 해서 부하시험을 실시를 해서 이제 사전에 어느 정도 비용 및 성능을 확인을 하는 방법인데요. 이게 예를 들면 어느 정도 기간을 정해서 한 시간 뭐 혹은 하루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실제 이제 실제로 이제 뭐 예를 들면 유저들이 사용하는 트렌드라든가 이런 부분을 미리 시나리오를 짜서 미니멀한 케이스로 일단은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 거기에서 이제 최대로 얼마만큼 지금 이 앱이 수용이 가능한지 그리고 이제 성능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비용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서버리스는 종량제이기 때문에 쓴 만큼 나오기 때문에 하루 돌려보면 3 0일치 요금을 알 수가 있고 1년치 요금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미리 그 이제 스파이크라든지 이런 부하시험을 실시를 하고. 거기에서 이제 어 실제로 이제 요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알아낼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프론트엔드에 관련해서만의 맥락에 관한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어 예를 들면은 성능 상한선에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AWS 서비스마다 이제 쿼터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걸린다고 끝이 아니고 서비스에 따라서는 AWS의 성능 완화 신청을 하거나 애플리케이션을 튜닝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결이 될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WS에 실제로 이제 이 성능 완화 제한 신청을 할때 이제 이유를 써야 되는데요. 그 이유도 부하 시험을 했더니 이렇게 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득력 있게 준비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사전에 로드 테스팅을 하는 것은 저는 강력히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면 다른 이제 문제들도 예를 들면 뭐 람다의 버스트 제한 뭐 이런 문제들은 여전히 있습니다만은 뭐 이것도 이제 일분에 걸쳐서 서서히 상선이한선이 이제 완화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유저들 어느 정도 세그멘테이션을 해서 스파이크를 분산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방법을 로스트 테스팅을 통해서 이제 충분히 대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 로스테이스를 할때 사전 신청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미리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그대로 이제 부하 시험을 돌려버리면 클라우드 로그에 로그가 엄청나게 많이 생기거든요. 왜지몇 백만 이렇게 이제 요금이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로그는 가능한 꺼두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서버리스 호스팅관한 팁이라 해가지고 이제 약간 어 이제 뭐 주로 자주 까먹거나 아니면 이제 어 여러 가지 에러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제가 알려드린 구성에서 어, 거기에 대한 팁을 조금씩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클라우드 프론트랑 S3를 같이 사용을 하실 때 이제 클라우드 프론트의 캐시 설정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예, 그냥 디폴트로 이제 계속 그 넘겨가면서 구축을 하면은 캐시 설정이 돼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S3에 있는 어셋을 업데이트를 해도 이 TTL 시간까지 캐시가 이제 남아 있기 때문에 반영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뭐 수동 혹은 이제 CI 잡에다가 인밸리데이션이라는 캐시를 무효화하는 이제 이그 처리를 꼭해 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앰플리파이의 이제 리라이트, 리라이트랑 리다이렉트 기능이 있어요. 이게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막404등 이제 이무의 이제 리다이렉트 설정뿐만이 아니라 뭐 개츠비 같은 그 이제 정적 사이트 생성기 프레임워크를 사용할 때 뭐, 예를 들면, URL 말단에 이렇게 이제 슬래시가 붙는 경우, 트레일, 트레일링 슬래시가 붙는 경우에, 이, 리이렉트가되버리는 뭐, 그런 현상들이 있고, 그러는데, 이제 이런 부분은 앰플리파이의 이, 이 리디렉트, 리라이, 리디렉트 기능을 사용을 해서 해결이 가능하고요그 다음에 또, 이거는 이제 좀 짜잔한 얘기긴 한데, 이제 앰플리파이에서 기본 빌드 환경에서 이제 그대로, 이제, Next.js를 SSR 모드로 어, 처음에 배포를 할 때, 어, Node.js 버전이 약간 이제, 옛날 버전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10이라든지 이런 버전이 있는데, 뭐 이럴 때는 이제 그 안내 n v m 이내포되이기 때문에, 이걸로 이거를 사용해서 새 버전을 깔아주시고 이제 바꿔줄 수 있다. 이런 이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앰플리파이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서버 사이드 렌더링과 정적 사이트 생성기, 이거 두 개는 한번 이렇게 이제 설정이 되어버리면은. 그 도중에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새로 앱을 추가를 해 가지고 스위칭을 한다든지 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거는 이제 앱을 이제 실제로 개발할 때는 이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인데 앰플리파이에서는 아직 이게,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가 한번 넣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앰플리파이에서도 이제 모노레포 구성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하나의 리포지토리에 여러 개의 디렉토리를 이렇게 이제 만들어가지고, 그 디렉토리 하나하나에 다른 이제 앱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예를 들면 백엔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크로 서비스 아키텍처라든지 이런 걸 하시면 이런 구성을 많이 이제 하는 경우를 봤는데, 그 앰플리파이에서도 콘솔에 이모노리포 설정 체크가 있기 때문에 한 리포지토리 안에 여러 개의 디렉토리를 잘라가지고 그 안에 하나하나 앱이 들어있다 하더라도 그 중에 하나를 특정을 해가지고 어, 이제, 그, c i c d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이제, 이게 비싼 경우이긴 한데, 이제, 코드 빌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조건을 이제 설정을 해서 가능, 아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뭐, 이런 이제 설정 같은 거를 콘솔로 안 하고 나는 코드로 하고 싶다. 그래서 CDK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좀더 자유도가 높게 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앱 러너 사용하실 경우에 이제 헬스 체크를 해야 되는데, 기동 중에 자꾸 실패를 할 때, 물론 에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때 이제 제일 먼저 봐야 될게 헬스체크 설정이 잘 되는지 봐야 되는데 넥스제스 어, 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헬스체크용 API를 이제 미리 만들어 놓고 이걸 제일 먼저 만들어 놓고 이걸 설정을 해놓으면 이제 좀 시간을 많이 절약을 할수 있어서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앱버너 같은 경우에 VPC 커넥터가 이제 사용이 가능하게 됐기 때문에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게 안 됐었는데. 어, DB 작품과 같은 이제 트래픽이 퍼블릭 루트로 나오지 않게 설정해주는 게앱런에서도 가능하게 됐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뭐 이거는 이제 뷰를 사용하시는 분들인데 이제 그 넉스 3가 나와가지고 그 이제 넉스 3의 빌드엔진에니트로가 있는데. 이리트로의 배포 타깃에 AWS 라모다를 지정을 할수 있게 되는 기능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빌드 결과물을 하고 이렇게 핸들러 파일을 이렇게 압축을 해가지고 람다 함수를 이제 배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 굉장히 서버리스하게 서버사이드 렌더링을 할수 있는 방법이 나왔고 또 이게 이것도 굉장히 최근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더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좀더 넓어지지 않을까 이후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저는 이제 일본에서 이러한 이제 AWS 서버리스에 관련한 이제 그런 이제 기술 지원을 하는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이제 일본에서 비즈니스 혹은 일본의 이제 AWS 서버리스가 어떤지 알고 싶은 분들은 이제 어 개별적으로 이제 얘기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